안녕하세요. 즐거운 생각 박태선입니다. 오늘 리뷰할 생선은 쉰아홉 번째 파란 줄무늬 그런트입니다. 이게 이름이 길죠? 번역도 없어요. 번역도 없는데 뭐 Bluestriped grunt라고 번역하는 것보단 그래도 파란 줄무늬 grunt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 줄이 있죠? 그래서 파란 줄무늬 grunt입니다. 이 grunt란 종이 어, 물론 종이 아니고 속이죠. 그 Haemulon 속, 어, 학명이 Haemulon 어, sciurus인데 Haemulon이 은둔자란 뜻이고 sciurus가 다람쥐란 뜻입니다. 이게 다람쥐처럼 잽싸게 도망을 가고 산호초 뒤에 은둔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속은 대부분 서대서양에 주로 있고 내일도 할 거고 내일 할 게 아마 white grunt인 것 같고 French grunt 뭐 한 서너 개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정확히 제가 몇 개인지 지금 기억은 못 하겠고요. 어쨌든 이 속은 어, 대부분 열대나 아열대 해역에 있고요. 따뜻한 물에 얕은 바닥, 맹그로브나 암초, 해초에 사는데요. 이 어, 종, sciurus 종이 맹그로브나 뭐 암초, 해초에 있다는 거고 다른 거는 또 다 달라요. 산호초를 좋아하는 데도 있고 뭐 대부분 바다, 바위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뭔가 있어야 숨겠죠. 이거는 어, 멕시코만을 중심으로 해서 사우스 캐롤라이나 미국이죠. 그래서 브라질까지 쭉 어, 서식하고 있습니다. 어, 번역이나 통명도 많지 않은데 영어도 그냥 어, Blue 어, striped grunt 하나밖에 없고 한글은 뭐 제가 번역했으니까 당연히 하나밖에 없겠죠. 이게 보면은 뭐 해초 옆에 어, 떼로 있는 게 보이네요. 손에 들어갈 정도로 작습니다. 뭐 크-, 가장 많이 컸을 때가 사십육 센티미터고 평균은 뭐 한 그 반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에 불과합니다. 이건 치어겠죠. 그보다 더 작으니까. 등이 볼록하고 아, 깊고 아몬드형의 몸인데요. 내일 거도 아마 아몬드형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비슷하게 생겼죠. 위턱이 눈 아래까지 있죠. 여기 보는 위턱, 요 위턱이 눈 아래까지 쭉 연장이 되고 그리고 눈 아래 아치형, 요, 요 줄무늬는 이제 아치형이죠. 다른 건 그냥 쭉 직선인데 노란색이 몸이고 길이 방향으로 파란 줄무늬가 있다는 것. 그리고 특이한 게 입속이, 어, 핏빛이에요. 이게 오늘도 그렇고 내일 할 게 아마 French grunt일 것 같은데, French grunt도 입을 벌리면 그 안이 빨갛습니다. 그게 피가 아니고 색깔이 그런 거예요. 어, 그리고 등지느러미하고 뒷지느러미는 열두 개하고 세 개인데, 어, 색은, 어, 가장 잘 바뀌는 거거든요. 환경에 따라서 변색을 해야 될 필요도 있고 성장하면서도 바뀌기 때문에 색보다는 보통 가시수 가지고 그리고 체형 이런 거 가지고 하는데, 가시수가 가장 그 쉽게 판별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항상 특징을 할 때는 가시가 몇 개고 연조가 몇 개고, 연조는 뒤에 좀 부드러운, 어, 그런 지느러미죠. 이게 뭐 색상이 화려하기 때문에 수족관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이건 내일 할 것도 마찬가지예요. 갑각류나 이패류, 작은 물고기 등을 먹는데 야간에 떼를 지어 사냥하는데, 대부분의 이 grunt들은 야간에 떼를 지어 사냥합니다. 그리고 낮에는 바위 뒤에 은신하고, 그게 이 속명이 은신자라고 나온, 나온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꿀꿀거리는 소리는, 어, 이 파란 줄무늬뿐 아니라 내일 할, 어, French grunt도 소리를 내는데, 이게 소리를 내는 이유가 뭐 메이트, 짝짓기를 할 때도 내고, 뭐 흥분되거나 뭐 이럴 때 두려움이 있을 때도 냅니다. 갈고리나 줄, 덫, 예인망으로 포획한다는 걸 봐서는 당연히 먹을 수 있는 거겠죠. 아니라면 뭐 망을, 예인망 같은 걸 쓰겠습니까? 튀기거나 말리거나 훈제나 스튜로 섭취를 하는데, 이게 열대지역 산호초 인근에 사, 사, 살고 있기 때문에 시구아테라 중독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, 어, 작은 생선 위주로 머리와 간을 제거하고 취식하는 걸 추천드리는데, 이거 워낙 작은 생선이라 <laughs> 뭐 작, 그거 따질 그런 것도 없을 것 같네요. 어쨌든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육백일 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